자, 오늘도 어김없이 어, 구국 행진이 어, 진행을 했습니다. 매일 매일 이게 쉽지 않습니다. 행진이라는 게 야간도 하고 야간도 해, 야간을 해야, 되, 해야 되기 때문에 결코 이게 동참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자기의 모든 것을, 우리 우파의 모든 그 일정을 포기하고 어, 태극기를 들고 성조기를 들은 것은 또 얘기하지만 기적이다, 기적. 감동이고 기적이다. 대한민국이 구할 때까지 이것은 멈추면 안 된다. 무슨 말씀인지 잘 아시겠죠? 이것은 지구가 도는 한, 대한민국이 존재하는 한 결코 멈추면 안 된다. 그래서 가능하시면 어, 나오셔야 돼요. 나오셔, 나오셔서 같이 이 행진이, 행진에 동참을 해주고, 그것이 자유를 지키는 것이고 대한민국을 구하는 것이고 윤석열 대통령을 수호한다는 것을 아시고 어, 나와주셔야 됩니다. 그것밖에 없어요. 그것밖에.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얘기는 그게 대한민국을 구하는 것이다. 그래서 가능하면 시간을 내서 나와주셔야 된다. 그 어렵지 않아요. 어, 시간도 한 시간 조금 더 걸리는 거고, 이것을 마다할 이유가 없잖아요. 어떻게든지 간에 거리를 장악하는 것이 대한민국을 구한다고 제가 얼마나 얘기 말씀을 드렸냐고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면 나오셔서 태극기와 성조기 들고 힘차게 외치면 돼요. 뭐라고? 윤석열 대통령 부정선거 무효, 부정선거 추방, 사전투표 폐기, 전자개표기 폐기, 이걸 외치면 돼요. 그래서 대한민국을 구하는데 동참을 하기를 바랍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하소연을 하는 이유는 이 길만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것이다. 아시겠죠? 어, 일곱 시 반에 그 교대역 팔 번 출구 바로 앞에 거기서 집결을 해서 일곱 시 오십 분에 출발을 하는 것을 기억하시고, 정말로 전국의 모든 분들, 참 오늘 부산 분들이 두 분이 오셨어요. 그 먼 길 사백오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오백 킬로미터, 천리가 넘는 기-, 길을 마다하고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거를 생각한다 그러면 서울에 또 수도권에 사시는 분들은 결코 주저하면 안 되죠. 나오셔야, 나오시는 곳이 대한민국을 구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잘 아실 겁니다. 제가 하소연을 하는 이유도 바로 그 대목이고, 그래서 대한민국을 구해보자고요. 대한민국을 수호하자고요. 그것이 미래에 후손에게 우리가 마지막 할 수 있는 거다. 자, 오늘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